아리야, 요즘 핫한 노래 틀어줘.
멜론탑 100을 들려드릴게요.
아리야, 이 노래 뭐야?
한동근의 이 소설의 끝을 다시 써보려 해 입니다.
아리야, 오늘 날씨 어때?
오늘 서울특별시 중구 명동 하늘은 흐리고 비가 계속 오겠습니다. 현재 기온은 영상 17도이고 최고 기온은 영상 19도, 최저 기온은 영상 16도로 예상됩니다. 강풍주의보가 발생했으니 창문을 꼭 닫아주세요.